안녕하십니까. 이헌배 창조주님 우주지상천국 천황제입니다. 자유대한민국 자유민주주의를 파괴하는 자들이 누구일까? 여러분 한번 이 시간 생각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사회주의 플러스 민주주의 이퀄 사회민주주의가 됐죠. 이 사회민주주의 추종자들입니다. 다시 말해서 자유대한민국 자유민주주의 파괴자들은 어떤 사상을 갖고 있다? 사회민주주의 사상을 갖고 있는 추종자들입니다. 사회민주주의는 주체가 북한입니다. 한국에서 사회민주주의 추종자는 김대중, 노무현, 문재인, 이재명, 이해찬, 조국, 송영길 등등으로 오늘날 더불어민주당과 조국 혁신당이 주축입니다. 이들은 자유민주주의를 부정하는 자들로서 통제경제와 배급주의와 언론장악과 사회노동조합으로 현재 자유대한민국 자유민주주의 자유시장경제를 파괴하는 자들입니다. 한국은 자유민주주의 자유시장경제로 창조주님 지상천국주의입니다. 아프리카 54개국 나라와 한국은 창조주님 지상천국 자유민주주의를 지키면서 인간의 삶을 자유지상천국으로 행복하게 구현할 것입니다. <clears throat> 이에 <clears throat> 이헌배 창조주님 천황제는 돈의 신으로 창조주님 돈을 무한 투자할 것입니다. 창조주님 돈은 유럽중앙은행 이헌배 계정에 30경 달러, 즉 3해원에다가 6천경원을 더 더한 것이죠. 그래서 3해 6천경원입니다.
그런데 30경 달러를 우리가 일반 달러로 이렇게 동그라미 숫자로 표시해 보면 달러 마크가 제일 앞에 있고 그 다음 3이 있고 동그라미가 19개, 그리고 마지막에 USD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3 뒤에 동그라미가 19개가 붙는다. 그리고 마지막에 USD가 붙는다 하는 것을 이해를 하면 되겠습니다. 30경 달러라는 것은 여러분들이 다음에서 이 환율을 검색해 보시면 알 수가 있습니다. 바로 이 30경 달러라는 것이 창조주님 돈입니다. 이 돈은 빛의 번째 창조주님 제0호 천우님이신 크리스틴 라가르드 현 유럽중앙은행 총재님이 보관하고 계십니다. 흑인은 황인의 뿌리입니다. 여러분들 황인, 우리는 황인이죠. 예. 우리의 조상들이 흑인입니다. 흑인이 진화해서 황인이 되었고요. 흑인과 황인이 하는 것을 못마땅히 생각하신 하나님께서 아담과 해와를 창조하시고 오늘날의 백인을 탄생시킨 겁니다. 물론 하나님은 창조주님 허락을 받고 아담 해와를 창조하신 것이죠. 그래서 우리 지구촌에는 창조주님이 제일 먼저 만든 흑인이 있고 그 다음 흑인이 진화해서 황인이 있습니다. 나는 황인입니다. 그러다가 하나님께서 아담 해와를 창조하시고 오늘날에 백인이 탄생한 것입니다. 여러분들도 그렇게 하시고 인간은 누구나 다 창조주님 자녀입니다. 따라서 절대로 인간은 인간을 해코지하면 안 됩니다. 인간은 인간을 죽여도 안 됩니다. 종교가 서로 다르다고 해서 비방할 필요도 없어요. 종교는 인간 각자가 자기 이 지능지수에 맞게 이해가 되면 그것을 믿으면 됩니다. 믿다가, 종교를 믿다가 아, 나는 아니다 라고 생각하면 또 안 믿으면 되는 거예요. 종교란 믿어도 좋고 안 믿어도 좋고 그건 누가 판단하는 겁니까? 종교가 판단하는 것이 아니라 자기 스스로 종교 선택권이 있는 것입니다. 자기가 판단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여러분 자신이 종교를 믿고 싶은 사람은 믿고 또 믿는 것이 불편하면 안 믿으면 되는 것이고, 예. 그러나 흑인이든 황인이든 백인이든 모두 다 창조주님의 자녀이기 때문에 절대로 우리는 서로서로 인간끼리 죽이거나 해코지를 하면은 안 됩니다. 상대방이 인간이기 때문에 어렵고 힘들면은 언제나 언제나 그들을 도와야 됩니다. 왜? 우리의 진짜 부모는 창조주님이시기 때문에, 창조주님은 우리 모두의 부모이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이 시간 빛의 번째 창조주님 말씀을 전합니다. 이헌배 창조주님 천황제 돈의 신 2024년 6월 5일 8시 45분 AM에 주신 말씀을 이 시간 여러분들께 전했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